미국 방산업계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20년간 펜타곤과 보잉을 오가며 아시아 군사계약을 주도해온 한 MIT 교수가 지금은 한국의 시대라는 충격적 선언을 내놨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는 한국을 독자적 원천 기술이 부족한 일본보다도 뒤처진 나라로 폄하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현장을 직접 목격한 그는 자신의 모든 편견이 산산조각 나게 됩니다. 과연 강원도 전방부대에서, 부산 군항에서, 그리고 젊은 한국 장병들과의 만남에서 그가 발견한 놀라운 진실은 무엇일까요? 미국 방산업계를 뒤흔든 이 전례 없는 고백, 그 전말을 지금 공개합니다. 잠깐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MIT 국방기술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마이클 톰슨입니다. 올해 51세로 방산업계 전략분석가로도 20년이 넘게 일해왔습니다. 제 아버지는 미국 공군의 전투기 조종사셨고 그 영향으로 어릴 때부터 미국의 군사기술력에 깊은 자부심을 느끼며 자랐습니다. 아내와 두 자녀와 함께 보스턴 근교에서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 제가 20여 년간 쌓아온 전문성과 믿음에 심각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방산업체들이 해외 동맹국들과의 계약에서 점점 더 까다로운 조건들을 내세우고 있었고, 특히 기술 이전을 거부하면서도 가격은 계속 올리는 관행이 당연시되고 있었습니다. 동료 교수들과의 회의에서도 어차피 우리 기술 없으면 안 되는 나라들이라는 식의 발언들이 자주 나왔고, 저 역시 그런 분위기에 별다른 의문을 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만한 접근 방식이 과연 옳은 것인지, 진정한 동맹 관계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회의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런 고민이 깊어지던 중 주한미군에서 한미 군사기술 협력 세미나에 참석해달라는 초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연례 행사 정도로 여겼지만 동료들로부터 한국의 방산기술이 최근 들어 상당히 발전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특히 제 대학 동창이자 국방 네트워크 시스템 보안 엔지니어로 일하는 데이비드가 한국이 요즘 독자적인 시스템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다더라고 말했을 때 저는 다소 의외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그동안 한국은 K-팝이나 드라마 같은 문화 콘텐츠로만 주목받는 나라로 인식하고 있었거든요. 군사기술 분야에서는 여전히 미국과 상당한 격차가 있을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문이 제게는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고민하고 있던 동맹국과의 진정한 협력 관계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 저는 나름대로 한국의 방산 현황에 대해 자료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한국은 분명 믿을 수 있는 동맹국이지만 독자적인 원천 기술은 여전히 부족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일본과 비교했을 때도 기술력 면에서는 한 단계 아래에 있을 것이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죠. 미국의 GPS 없이는 정밀 무기체계 운용이 불가능할 것이고 핵심 부품들은 여전히 미국산에 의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데이비드와의 대화에서도 한국은 아직까지는 미국 기술에 기대야 하는 국가 아닌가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한 한국은 늘 수동적인 위치에서 미국의 조건을 받아들이는 국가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한미 간 군사장비 판매 협정에서도 가격이 오르고 기술 이전이 제한되어도 결국은 구매할 수밖에 없는 나라로 여겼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편견들은 제가 20년 넘게 미국 방산업계에 몸담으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이었고, 당시에는 이것이 객관적 현실 분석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녁, 호텔에서 우연히 본 뉴스가 제 생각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자체 개발한 우주항법 시스템 K-Navigation의 실험이 성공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미국 GPS 차단 상태에서도 정밀유도 미사일 실사격 시험에 성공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설마 이게 사실일까? 라는 의문이 들었지만 동시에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미나 준비차 만난 주한미군 관계자가 한국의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놀랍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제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가 나토 한 회원국이 최근 미국 시스템 대신 한국의 전장 AI 지휘 시스템을 선택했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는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AI 전장 관리는 미국의 독점 영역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이 이미 그 경계를 넘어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순간부터 저는 제가 알고 있던 한국에 대한 정보들이 이미 구식이 되었을 가능성을 진지하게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세미나 첫째 날, 한국 방산업체 관계자들과의 토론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평소 습관대로 미국의 기술 지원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에 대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한국 측에서 돌아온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교수님, 저희가 궁금한 것은 오히려 미국이 저희의 기술 표준에 맞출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라는 대답이 나온 것입니다. 순간 당황했지만 저는 이것이 단순한 허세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시한 기술 자료들을 보는 순간 제 확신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전장통합 시스템의 성능 지표가 미국의 것과 비슷하거나 일부 영역에서는 오히려 앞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20년간 쌓아온 저의 전문 지식과 판단력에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고, 동시에 미국 방산업계의 현실 인식 수준에 대해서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튿날 강원도 전방부대를 방문했을 때 저는 더욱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부대 내 모든 시설과 장비들을 둘러보며 설명을 듣던 중 탄약 관리부터 드론 정찰, 통신기기, 식량 공급 체계까지 무려 90% 이상이 국산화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군용 전술 드론이 실시간으로 산악 지형을 3D 맵으로 변환해서 지휘소로 전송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했을 때 저는 말 그대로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에서 만든 기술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젊은 한국군 장교가 자부심 넘치는 표정으로 네, 저희가 직접 개발하고 운용하는 시스템입니다. 라고 답하는 모습에서 묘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오후에는 부산 군항에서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을 견학했는데 최신 전자전 시스템과 자국 생산 미사일들을 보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인상 깊었던 것은 장비 하나하나를 설명하며 이건 우리가 직접 만든 겁니다 라고 말하던 장병들의 눈빛이었습니다. 그 자부심과 확신에 찬 표정에서 저는 무언가 근본적으로 다른 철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셋째 날 오전 한미연합훈련 참관을 위해 경기도 북부의 훈련장으로 향했습니다. 훈련이 시작되기 전 미군 지휘관들과 한국군 지휘관들이 모여 작전 계획을 논의하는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훈련 중 갑작스럽게 미국의 통신 연동 장비에 심각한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훈련이 중단되거나 최소한 큰 혼란이 생기게 마련인데 한국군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자체 개발한 디지털 작전 통합 플랫폼 K-MAN으로 전환해서 훈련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미군 지휘관이 우리 시스템은 마비됐는데 한국군은 어떻게 정상 작동하는 거지? 라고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무언가 중대한 변화의 순간을 목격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군이 단순히 미국 시스템에 의존하는 수준을 넘어서 완전히 독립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한 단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이 순간 제 머릿속에서는 기존의 모든 편견과 고정관념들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서울로 돌아와 국제방산 전시회에 참석했을 때 저는 완전히 새로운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공개한 블랙스톰 초고속 요격 시스템을 직접 보는 순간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민간 AI 기업과 한화디펜스, 국방과학연구소가 공동 개발한 것으로 기존의 천궁 II보다 30% 빠르고 이스라엘의 아이언돔보다 대응 범위가 넓은 혁신적인 방어 체계였습니다. 함께 참관하던 미국 방산업체 고위 관계자들이 그 자리에서 긴급 기술 검토를 요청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한국이 이제 단순한 무기 구매국이 아니라 수출 강국으로 변모했음을 실감했습니다. 전시장을 둘러보며 한국 기업 관계자와 나눈 대화에서 저희는 무기를 통해 평화를 지키려 합니다. 무기가 필요 없는 날이 오도록 준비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동안 미국에서 논의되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철학적 접근을 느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력만 발전시킨 것이 아니라 무기와 평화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까지 정립한 나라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용산 전쟁기념관을 혼자 조용히 둘러보며 저는 한국의 진짜 강점이 무엇인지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전 참전용사관에서 한 아버지가 아이에게 미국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린 없었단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옆에서 조용히 눈물 흘리는 할머니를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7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미국의 희생을 기억하고 감사해하는 한국 국민들의 마음을 보며 저는 진정한 동맹 관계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은 단순히 미국으로부터의 독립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동맹국이 되기 위한 노력이었던 것입니다. 기술적 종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파트너십을 구축하려는 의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잃지 않는 품격이야말로 한국의 가장 큰 강점이었습니다. 또한 첨단 무기를 개발하면서도 평화를 추구하는 철학, 강함과 동시에 겸손함을 잃지 않는 균형 감각이 한국을 특별한 나라로 만드는 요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이고 기술적인 발전을 넘어선 정신적이고 문화적인 성숙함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깊은 깨달음을 얻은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면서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더 이상 일방적이고 오만한 동맹 관계가 아닌 상호 존중에 바탕한 진정한 파트너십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MIT에서의 강의에서도 학생들에게 한국의 사례를 소개하며 진정한 군사 강국이란 무기의 성능만이 아니라 그 무기를 다루는 철학에 있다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방산업계 전략분석가로서의 업무에서도 동맹국들의 독자적 기술 개발을 단순히 위협으로 보지 않고 더 강력한 협력의 기반으로 바라보는 관점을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에게도 한국에서의 경험을 자주 이야기하며 다른 나라의 발전을 인정하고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속한 학술 공동체와 방산업계에서 한국과 같은 동맹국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사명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국익에도 더욱 부합하는 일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변화된 관점을 동료들과 방산업계에 제시하기 시작하면서 예상치 못한 반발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한 학회에서 한국의 독자적 기술 개발을 우리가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발표했을 때 일부 동료 교수들은 그렇게 되면 우리의 기술적 우위가 약화되는 것 아니냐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방산업체 자문회의에서도 한국이 너무 독립적이 되면 미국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는 목소리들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데이비드 같은 가까운 동료마저도 마이클 너무 감정적으로 접근하는 것 같다며 제 변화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직접 목격한 현실과 그곳에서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이런 반대 의견들에 차근차근 대응해 나갔습니다. 특히 한국의 기술 발전이 오히려 미국과의 협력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진정한 동맹 관계는 일방적 의존이 아닌 상호 보완에서 나온다는 점을 구체적인 사례들과 함께 설명했습니다. 때로는 외로운 싸움처럼 느껴지기도 했지만 한국에서 만난 그 진실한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흘렀습니다. 제가 꾸준히 제기한 문제의식들이 조금씩 학계와 정책 결정자들에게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습니다. MIT에서 주최한 국제군사기술 포럼에서 한국의 전문가들을 초청하여 대등한 파트너로서 기술 교류 방안을 논의하는 세션이 마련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뿌듯했던 것은 제 강의를 들은 학생들 중 일부가 한국의 방산업체에 인턴십을 지원하여 실제로 선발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방산업체들도 한국과의 관계를 단순한 판매자 구매자 관계가 아닌 공동개발 파트너십으로 전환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한미 군사기술협력 자문위원으로 위촉되어 양국 간의 진정한 파트너십 구축의 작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내와 함께 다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1년 전 만났던 분들과의 재회에서 교수님 덕분에 미국 내 인식이 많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 뭉클했습니다. 한국이 가르쳐준 진정한 동맹의 의미, 상호 존중과 감사의 마음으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관계의 소중함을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한국과의 인연을 통해 제 인생이 더욱 풍요로워졌고 진정한 전문가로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감동 스토리 어떠셨나요? 51세 마이클 톰슨 교수의 놀라운 증언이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20년 경력의 미국 방산 전문가조차 깜짝 놀란 대한민국의 기술력. 강원도 전방부대에서 확인한 국산화율 90% 이현실. GPS 없이도 정밀 타격하는 K 내비게이션, 나토가 선택한 한국산 AI 지휘 시스템, 그리고 미군도 부러워한 KMINDNET까지. 이제 세계가 한국 기술을 배우러 옵니다. 한국은 무기가 아닌 평화를 만드는 나라다. MIT 교수가 인정한 K방산의 철학이 바로 우리의 자랑입니다. 해외에서 한국 기술력을 직접 목격한 경험이나 K방산, K기술에 대한 여러분만의 자부심 넘치는 이야기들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전 세계가 감탄하는 대한민국의 숨겨진 기술 강국 스토리들을 계속 발굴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세계 최고 기술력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부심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가 바로 K기술의 주인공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